드디어 찾았다. 아버지의 원수.
그깟 단소 하나로 날 상대한다고? 맨손으로 육만 춘을 꺾고 천하를 제패한 날?
그 입에 아버지 이름 함부로 담지 마라. 십팔 년 동안 이 순간만을 기다렸다. 야!
컷! 연우 씨 잠깐만. 십팔 년 동안 기다린 사람 표정이 그래? 아니 지금 영화에서 제일 중요한 장면 연우 씨가 다 망치고 있잖아.
감독님, 저 플레이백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 진짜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서 그래요.
연우 씨, 그 육연우는 말이야 십팔 년 동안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기다려왔어. 그리고 나도 마찬가지고. 내가 이 시나리오에 공들인 십팔 년과 어? 그리고 스태프들, 우리 스태프들 육 개월 동안 이렇게 합쳐와가지고 어? 그 피땀 눈물 흘려가면서 이렇게 다, 다 이렇게 맞춰놨는데 그 연우 씨가 그거 여기다가 연기를 해야 된다고. 어? 이해됐어? 게다가 지금 어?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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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찰까지 온 마당에 지금 오갈 데도 없어 지금 그냥 아주 그냥. 나 안 울어요. 아, 진짜. 그 집중 좀 합시다. 예? 집중 좀 하자고. 자, 그 우리 스태프분들도 마컷이니까 좀 다 같이 파이팅 하시고 우리 촬영 감독님, 아, 고맙습니다. 그, 근데 one take 할 테니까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 예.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이십오에 구에
구에 백팔.
자, 레디, 액션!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ni le bien qu'on m'a fait, ni le mal, tout ça m'est bien égal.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오케이, 오케이.
C'est payé, balayé, oublié. Je me fous du passé.
전설의 백오십 테이크. 어디 보자.
영원 씨, 백업은 다 됐어요? 소스 어때요?
감독님, 저 저속이에요.